예, 오늘도 창세기 삼 장입니다. 이번 주에는 계속 창세기 삼 장의 말씀을 반복해 보겠습니다. 삼 장 칠 절에서 오늘은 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을 해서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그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예. 천박함과 야비함과 간교함이 활개치는 이 세상에서 한 줄기의 희망과 같으며 또 영원한 생명의 줄기와 같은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진실, 진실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실을 강조하지요. 러시아의 소설가인 도스토옙스키는 말하기를 진실한 생활로 시종일관하십시오. 그것으로 인하여 많은 적을 얻을지 모르지만 얼마 안 돼서 그 적들은 모두 다 당신에게 굴복할 것입니다. 라고 했어요. 쇼펜하우어의 궤변에 이런 말이 있는데, 하나님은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하여 사자에게는 발톱과 이빨을 주었고 소에게는 뿔을 주셨고 문어에게는 먹물을 주셨고 우리 인간에게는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기교를 주었다라고 했어요. 제가 궤변이라고 한 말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사실 그 거짓을 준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입니다. 인간의 삶은 순간마다 시합이요, 하루하루가 결승전과 같습니다. 잘못 살았다고 해서 다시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검은 대륙의 아버지라고 불리워지던 리빙스턴은 유언으로 아이들아 진실하여라 하는 말을 남겼습니다. 진실이야말로 하늘로 통하는 길이요 사랑과 웃음과 행복을 만들어내는 최고의 재료가 아니겠습니까?
고통과 수고의 땀방울이 얼룩져야만 하는 현실 속에 뿌려진 이 진실의 씨앗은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진실을 말하는 자는 가슴에 후회가 없고 진실을 바라는 자의 발걸음에는 날아갈 것 같은 새 힘이 늘 솟아날 거예요. 진실은 무거운 약속처럼 남지만 거짓은 쭉정이처럼 날아갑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거짓은 마귀짓입니다. 그래서 저는 거짓을 싫어합니다. 아주 싫어합니다. 그것도 신앙적인 일을 거짓으로 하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뭐 세상적이고 불신앙적인 거야. 사실 그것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런 거야 거짓을 할 수 있어도 신앙적인 걸 신앙적인 걸 거짓으로 꾸미고 하는 것만큼 악한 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은 절대 떳떳해질 수 없습니다. 거짓은 그냥 뻔뻔해질 뿐이에요. 정말 뻔뻔해져요. 예, 목사가 금세 알 수 있는 일들을 뻔뻔하게 쏟아놓는 게 그게 바로 거짓의 예, 치명적인, 치명적인 거짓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훈련시키려고 시험하시지만 사탄은 사람을 망가뜨리려고 시험하고 유혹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러나 사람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악마와 연합했고요. 하나님을 배반한 원수가 되었음을 이 창세기 삼 장은 우리에게 말씀해요. 그래서 저는 이 창세기 삼 장을 끊임없이 경종하며 새겨보고 또 새겨보려고 그렇게 다시 보기에 이 말씀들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보기는 저의 이제 목회에 남은 팔 년 여정을 정리하는 설교 준비들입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들을 하나님이 발목을 잡고 계속 다시 준비해라, 다시 준비해라 그러시는 대로 준비하는 거예요. 이제 이 다시 보기 설교를 마무리할 때쯤에 저도 은퇴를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의 모든 설교 원고들이나 또 저의 모든 설교의 지혜들을 다 짜내고 모아서 이 설교들을 정리, 정리, 정리하고 있어요.
이 간교한 사탄은 예, 아, 남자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새롭고 신비로운 건 여자겠구나. 아마 아담을 가만히 보니까 이제 집에 가서 아마 의논을 했겠지요. 오늘 내가 뭐의 이름을 짓고 뭐의 이름을 짓고 뭐의 이름을 짓고 이렇게 자랑을 삼아 말하면서 또 은근히 자기의 부족한 지혜를 돕는 배필인 아나, 아다, 하와에게 의지합니다. 여보, 이런 이런 동물이 있는데 이건 어떻게 이름 지으면 좋을까? 물론 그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하와의 지혜를 따라서 하와가 건네주는 말로 또 동물이나 식물의 이름들을 짓기도 했을 거예요. 잘한 일이지요. 근데 뱀이 볼 때는 아, 이놈이 이 아내의 말을, 아내의 속닥거리는 말을 잘 듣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 여자를 먼저 유혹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로 하여금 남자를 유혹하게 했어요. 여러분, 사탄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악한 사탄이 하는 거짓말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인데 그 거짓말들은 지금도 여전히 세상에 떠돌고 있어요. 오늘 본문 앞에서 사탄의 세 가지 거짓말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야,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게 하시는 등 무언가를 금한 걸 보면은 하나님은 아마도 너희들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아, 이렇게 속삭여요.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 거짓말을 속삭입니다. 야, 너 병 걸린 거 보면 하나님이 너 안 사랑하는 것 같아. 야, 너 사업에 이런 어려움을 만난 거 보면 하나님이 너 안 사랑하는 것 같아. 야, 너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목회를 하는데 너 이런 어려움을 만난다고 하면 하나님이 너 안 사랑하는 거 아니냐. 그런 속삭임을 계속 이어갑니다. 모든 만물의 열매는 다 먹게 하신 그 무한한 은혜는 다 잊어버리게 하고 그 금하신 한 가지, 그 한 가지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하는 거짓을 꾸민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나 사람을 향해서나 백 가지 받아 누린 은혜를 한 가지 서운함, 한 가지 섭섭함, 그것도 자기 이익이나 욕심, 거짓 때문에 생긴 그 한 가지를 가지고 은혜를 싹 다 잊게 만드는 이 배은망덕의 거짓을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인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너희들은 확실히 죽지 않을 것이다. 정령이라는 말까지 우리말로 표현을 해서 너희는 절대 죽지 않아. 이 거짓말은 사탄이 인류를 향하여 드러내놓고 한 첫 번째 거짓말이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첫째는 감추어진 거짓말이고요. 이것은 드러낸 거짓말이죠. 또한 지금도 무한 반복되는 거짓말입니다. 영원히 죽게 될 지옥 심판은 반드시 있어요. 예수님 안 믿으면 영원히 죽습니다. 그게 불멸하는 진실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고 선교해야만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여러분, 전도나 선교는 대충 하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이 진실이 무너지기 때문에 절대 대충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너희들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거짓말합니다. 이것은 거짓 이상의 유혹이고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이미 그렇게 자기 자신의 이기와 고집과 어리석은 생각으로 하나님처럼 되어 살고 있어요. 자기는 잘한다고 머리를 쓰는데 하나님 생각이 아니에요. 하나님 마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헌신한다는 미명하에 하나님의 뜻을 어그러뜨리고 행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은 그저 허수아비로 만들어 놓고 사는 그런 교인들이 많다는 거예요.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죄송하지만 저 사람이 하나님 믿는다는 것도 혹시 거짓말 아닐까? 예? 그저 급할 때 그저 하나님을 이용만 하고 사는 거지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라갈 그 간절한 마음으로 살지 않는다는 거죠. 사단의 미혹에 넘어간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사단의 말은 달콤하나 거짓말입니다. 사단이 준 알약들은 설탕을 입힌 독약입니다. 우리는 너무 호기심이 많은 여인의 아들이요 딸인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알게 하신 거기까지만, 하나님이 하게 하신 거기까지면 충분한 거예요. 자꾸 선을 넘으려고 하지 마세요. 예? 그 선을 넘는 순간 우리는 사단의 앞잡이가 되는 거예요. 선 넘지 마세요. 선을 잘 지켜야 돼요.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선, 사람들 앞에 지켜야 될 선, 거기까지면 충분합니다.
사람은 사탄의 말을 믿고 사탄의 믿음으로 생명을 잃었습니다. 사탄의 영적인 죽음과 자연적인 죽음은 아담 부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바로 그 순간 시작이 되었어요. 곧바로 죽음이 완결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영혼과 몸 안에서 죽음이 진행되고 있죠. 그들은 생명의 선을 넘어 죽음의 영역으로 들어선 거예요. 죽음을 향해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자가 나무를 쳐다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고. 사탄은 그 여자로 하여금 올려다봄으로써 타락하도록 유혹합니다. 올려다보는 것도 선을 넘는 거죠. 예, 하나님이 누리게 하신 거기까지면 되는데 자꾸 인간은 올려다보려 합니다. 하와의 눈이 열려서 올려다보니 선악을 알게 되었습니다마는 죄악의 경험은 그녀가 기대한 것과 달리 몹시 괴로웠어요. 아담과 하와 부부는 영광스러운 비전을 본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벌거벗음과 수치를 보았다는 거예요. 사탄을 믿으면 생명을 잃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면 그 잃은 생명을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자꾸 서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그걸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떨어진, 우리가 쓰러진, 우리가 무너진 바로 그곳에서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담 부부는 숨었어요. 왜 숨었습니까? 두려움 때문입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 두려웠어요. 자신들이 지은 죄가 두려웠어요. 그들은 무화과 나무 잎으로 수치를 가렸지만 자신들의 노력으로 죄를 가리기는 불가능했어요. 이런 인간에게 하나님은 구약 성경에서 첫 번째 질문을 하셨다고 그랬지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는지를 몰라서 물으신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타락한 인간에게 현재 자기 삶의 자리가 어디인가를 깨닫도록 질문하신 거예요. 잊지 말아야 할 그 자리에서 빨리 나오라고 촉구하시는 거죠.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도 신약 성경을 시작하면서 사람이 묻습니다. 신약에서 사람이 묻는 첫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메시아를 찾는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 절에 보시면 동방박사들이 질문하잖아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사랑하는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자리에서 내가 어디 있느냐 하시는 그 말씀을 들을 게 아니라, 또한 나의 왕 되신 예수님을 잃어버린 어리석은 인생으로 선 넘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는 내 안에 좌정에 계시고 나의 왕으로 나를 주장하신다 하는 것을 구세주가 어디 계시냐 찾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기 계시다, 내 안에 계시다, 내 앞에 계시다, 내 삶 속에 계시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함으로 순종하고 따라가는 진실한 믿음의 인생으로 아름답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두 가지 소리를 잘 듣게 하시옵소서. 아무개야, 네가 어디 있느냐? 선 넘고 어리석게 살려 할 때마다, 잊지 말아야 할 자리에 있을 때마다 이 소리를 예민하게 들으며 그, 사리, 그 자리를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거룩한 믿음의 자리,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진실의 자리를 잘 지켜 행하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절대 대충 그럭저럭 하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목숨 걸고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인생으로 잘 살아낼 수 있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사람들의 소리를 듣게 하옵소서. 구세주가 어디 계시냐? 이 땅에서나 세상에서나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묻는 이들에게 하나님 내 안에 계시다. 내 안에 계신 나의 하나님을 나의 진실함으로 말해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아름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적어도 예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는 목숨을 건 그 간절한 노력으로 행하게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이런 이유 저런 핑계로 사단의 거짓말에 넘어가 그렇게 나태와 게으름으로 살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예수를 전하는 일에 우리의 온 정성을 쏟아 행하며 그렇게 예수가 어디 계시냐 묻는 이들에게 이 비밀을 잘 말하고 전하는 온전한 믿음의 삶을 잘 살아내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형섭이가 세 번째 의사고시를 봅니다. 일 차, 이 차 시험을 잘 극복하고 이제 삼 차 시험을 보고 나면 이제 내년 일월에 사 차 시험을 보게 됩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어렵게 어렵게 의학 공부를 하고 이제 이 땅에, 이 땅의 백성으로, 이 땅의 제목으로 그렇게 아름답게 살며 무너진 가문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능력의 아들이 되길 원하여 근본 시험에 임하게 되오니 하나님, 오늘 시험장에 잘 가서 시험을 잘 치러낼 지혜와 담대함, 건강을 주님이 꼭 허락하여 주옵소서. 좋은 결과를 안고 우리에게 돌아오게 하시고 늘 유쾌한 그의 웃음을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은혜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늘 우리의 자손들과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